한반도 최초의 유곽은 부산 아미산하 유곽이었다.
현재 부산시 중구 신창동과 광복동 일대에 해당된다.
지옥 골목으로도 불렸었던 아미산하 유곽의 장소가 협소해지면서 유곽의 격리와 풍기문란을 막기위하여 유곽 이전이 불가피하였다.
한편 당시 전관거류지의 외곽에 개발 중이던 안락정은 서부시가지에서 최초의 삼 층 고층 건물이었다고 한다.
이 안락정 유곽을 세운 사람은 계림팔도 조선화류계 대좌부 영업의 원조인 우에노 야스타로였다.
안락정은 서부의 발전을 촉진시켰다고 하는데 아닌 게 아니라 당시 부산 경기는 유곽 경기에 의해 좌우된다 했었다고 한다.
이렇게 유곽은 일본 도시 문화의 상징이었다.
천구백 년대 좌수토원 유곽 특별구역은 현재의 중구 부평동 족발 골목으로 일본인 거류지 관외 지역에 있었다.
그러나 일본인 거류지의 팽창으로 일본인 주거지가 부족하게 되어 동쪽 해안으로는 매축이, 서쪽으로는 시가지가 확장되어 자연스럽게 일본인 거류지 관외에 위치했던 좌수토원 유곽 특별구역인 부평동마저도 시가지로 편입되자 유곽지 특별 신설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었다.
결국 일본인들은 천구백칠 년 팔월 윤락업소들을 모아 인근의 미도리마치 지역으로 이전하기로 하였다.
그곳이 현재 부산 서구 충무동 이가 삼가 일대였다.
미도리마치는 조선 후기 목마장이 있던 곳으로 천팔백구십 년 목마장이 영도로 옮겨간 뒤 빈터로 남아 갈대와 억새풀이 무성해 있었다.
천구백십 년 우에노는 조선 유곽의 원조인 부산 녹정, 속칭 완월동, 충무동 삼가에 제일 먼저 달려가 안락정을 이전하였다.
오늘날의 완월동은 우리나라 최초로 공창제가 도입된 곳이다.
일제는 성매매를 합법적으로 인정하며 이곳에서 일하는 여성들을 관리했었다.
천구백십육 년 삼월 일제가 공식적으로 매춘을 관리하면서 조선 땅의 공창이 시작되었다.
부산 완월동이 공창지대로 지정되었던 것이다.
그리고 초량과 목도, 영도의 대평동 지역과 봉래동 지역 등 네 곳을 공식적인 유곽으로 지정한 것이다.
특히 대평동 지역에는 일본 군대들의 전용 유곽이라는 간판이 나붙기도 하였다.
완월동 초기 손님 대부분은 일본인이었고 조선인도 사 퍼센트가량 되었다.
문제는 매춘업에 종사하는 여인이 주로 일본인에서부터 조선 여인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임이었다.
일제 식민지가 진행되면서 농어촌에서 이탈한 여성과 도시 빈민 여인들이 주로 여공이 되거나 매춘업으로 몰려들게 된 것이다.
선금을 받고 가족들에 의해 팔려오거나 유괴되어 오는 경우도 많았었다.
게다가 비인간적인 성병 검사는 파업, 도주, 폐업, 심지어 자살로 이어져 그 폐해가 실로 컸었다.